안녕하세요. Binggraefit의 빙그레쌤입니다. 신의 영역이라고 불리는 종아리. 하지만 빙쌤과 함께라면 여러분도 원하는 종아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체 부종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 종아리 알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 다들 집중해주세요. 우리 그럼 다 같이 매끈한 걸그룹 종아리 만들러 한번 가보실까요?
Binggraefit.
먼저 옆으로 서주시고요. 우리 왼발은 앞으로 보내시고 오른쪽 종아리를 먼저 풀게요. 우리 오른발을 뒤로 빼신 상태에서 양손 허리에 짚어주시고 중심 잡기 힘드신 분들은 옆에 벽을 짚고 진행해주세요. 우리 이 상태에서 오른쪽 뒤꿈치를 그대로 지그시 바닥 쪽으로 꽉 눌러주실 거예요. 그대로 살짝 버텨내셨다가 다시 천천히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떼주시고 다시 우리 5번씩 진행할 거예요. 그대로 꽉 눌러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띄웠다가 셋. 지그시 눌러주실 때 무릎이 너무 아프신 분들은 무릎의 긴장을 살짝 풀어주시고 진행해주세요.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넷. 우리 이때 양발은 다 11자로 맞춘 상태에서 진행해 주셔야 돼요. 그대로 풀어냈다가 한 번 더. 우리 이 상태에서 살짝 뒤꿈치 떼주셨다가 우리 무게중심을 살짝 더 앞으로 보내주시면서 오른 무릎을 살짝 구부려 줄 거예요. 우리 이 상태에서 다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이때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뒤꿈치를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대로 힘 풀어내셨다가 그래서 무게중심을 살짝 앞으로 보내신 상태에서 지그시 후, 다시 한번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풀어냈다가 오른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후, 눌러주셔서 안쪽에 있는 가자미근 늘어날 수 있도록 늘려주시고 그대로 힘 풀어냈다가 두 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최대한 뒤꿈치 더 눌러주실 거예요. 그대로 풀어주시고 마지막 그대로 천천히 풀어내셨다가 우리 그 상태에서 살짝 몸통을 앞으로 숙이셔서 양손을 땅에 짚어주시면서 오른쪽 발을 콕 찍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어깨 끌어내리시고 천천히 오른쪽 뒤꿈치를 더 뒤쪽으로 쭉 밀어서 다시 한번 종아리 늘려줍니다. 그대로 뒤꿈치 살짝 다시 가져오셨다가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서 늘려주세요. 그대로 풀어내시고 다시 셋. 어깨도 솟지 않도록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넷.
그대로 풀어주시고 마지막 최대한 내 무게중심으로 더 뒤꿈치를 뒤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대로 오른 무릎을 꿇어주시고 우리 왼 무릎 가지고 오시면서 왼쪽 엉덩이에 앉아주시면서 시작하실 거예요. 우리 오른 다리는 쭉 뻗은 상태에서 양손은 바닥에 짚어주시고 우리 이 상태에서 오른쪽 발등을 최대한 내 몸통 쪽으로 가지고 와주세요. 이때 허리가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허리는 최대한 세워내실 거고 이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들은 손으로 당겨주시고 힘드신 분들은 집에 수건 이용하셔서 당겨주셔도 좋아요. 새끼발가락 부분까지 최대한 내 몸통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다시 4번 더 갈게요. 이때 가능하시면 최대한 무릎도 펴주실 거고요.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다시 그대로 풀어주시고 계속해서 우리 발가락이 천장 방향 볼 수 있도록 만든 상태에서 당겨주실 거예요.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한 번 더 그대로 풀어주세요. 우리 이제는 오른쪽 발끝을 30도 정도 열어서 다시 한번 당겨줄게요. 최대한 내 발등이 내 몸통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다시 둘, 30도 정도 계속 유지하시면서 마찬가지로 새끼발가락 쪽도 당겨오셔야 돼요. 셋, 가능하신 분들 무릎 조금 더 펴주셨다가 그대로 풀어주시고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한 번 더 그대로 풀어주실 거예요. 우리 이제는 발끝을 더 60도 정도 열어서 가보실게요. 그 상태에서 최대한 내 몸통 쪽으로 당겨주세요. 더 종아리가 쭉 늘어나질 수 있도록 그대로 힘 풀어주시고 다시 둘, 가능하신 분들 무릎도 펴주시고 허리도 세워주시면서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다시 셋, 그대로 풀어주시고 두 번 더 갈게요. 최대한 당겨주시면서 더 늘려주시고 그대로 풀어냈다가 마지막 그대로 천천히 풀어내실게요. 우리 이 상태에서 이제 반대쪽 먼저 갈게요. 다시 한번 서주시고 우리 왼다리를 뒤로 오른발을 좀 더 앞으로 보내셔서 양손 허리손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왼쪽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힐 들었다가 다시 둘, 그대로 천천히 올리셨다가 발 11자 맞는지 계속 체크해 주시고요. 천천히 올리셨다가 다시 내쉬면서 가능한 한 뒤꿈치를 최대한 꽉 눌러서 종아리 늘어날 수 있도록 한 번 더. 이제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살짝 앞으로 더 보내셔서 왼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밀어줍니다. 이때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그대로 힘 살짝 풀어내셨다가 다시 둘, 그대로 풀어내시고 다시 셋, 종아리 안쪽에 있는 가자미근까지 늘어날 수 있도록 늘려주시고 살짝 힘 풀었다가 뒤꿈치 더 지그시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 그대로 풀어주시고 무릎 구부린 거 유지하시면서 마지막 무릎은 살짝 구부리면서 뒤꿈치 더 눌러주세요. 그대로 힘 풀었다가 이제 양손을 바닥으로 짚어주시면서 오른 무릎 살짝 구부리셨으면 왼쪽 뒤꿈치를 더 뒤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어깨 끌어내리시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로 뒤꿈치를 더 뒤쪽으로 쭉 보내시면서 그대로 힘 풀어주시고 다시 둘, 종아리가 쭉 늘어나질 수 있도록 밀어줍니다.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다시 한번 살짝 무게중심 앞으로 보내셨다가 다시 뒤쪽으로 보내시면서 한 번 더. 그대로 천천히 왼무릎 다시 구부려 주시고 이제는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쪽 엉덩이에 앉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리 계속 세우신 상태에서 진행하실 거고 무릎은 가능한 한 편 상태에서 이제는 발가락 끝이 천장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내 몸통 쪽으로 발등을 당겨주세요. 가능한 한 새끼발가락까지 더 내 발등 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5번씩 갈게요. 내쉬면서 가능한 한 더 무릎도 펴주시면서 허리도 살짝 더 세워주세요. 그대로 풀어내셨다가 다시 가능하신 분들은 더 엉덩이 힘으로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그대로 풀어주시고 두 번 더 그대로 풀어내시고 마지막 최대한 더 무릎도 한 번 더 눌러주시고 뒤꿈치도 더 밀면서 발등 당겨오세요. 그대로 힘 풀어내셔서 후. 네, 이제 30도 정도 열어서 다시 발등을 당겨주세요. 조금 더 종아리 가운데 쪽 더 늘어날 수 있도록 늘려주실 거예요. 발끝 방향이 있는 쪽, 종아리 뒤쪽이 더 늘어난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최대한 발등 당겨주셨다가 그대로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그대로 풀어주시고 다시 셋 풀어내셨다가 두 번 더 엉덩이 힘으로 뒤꿈치 한 번 더 밀어주시면서 당겨오세요. 그대로 풀어주셨다가 마지막 그대로 풀어주실게요. 우리 이제 발끝 조금 더 60도까지 열어주셔서 한번 당겨와 볼게요. 내쉬면서 후. 최대한 종아리 더 바깥쪽 늘어날 수 있도록 쭉 늘려주세요. 그대로 풀어주시고 다시 둘, 그대로 풀어주셨다가 다시 셋, 뒤꿈치를 더 지그시 밀어주시면서 당겨주실게요. 그대로 풀어주시고 넷, 종아리 더 바깥쪽 늘어날 수 있도록 늘려주시고 그대로 풀어냈다가 마지막 그대로 천천히 풀어내실 거예요. 우리 그럼 그 상태에서 양손을 앞으로 짚어주시면서 그대로 발 모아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리 최대한 무게중심 살짝 앞으로 보내주셨다가 뒤꿈치를 지그시 누르러 갈 때 왼쪽 뒤꿈치부터 지그시 누를게요. 그때 반대쪽도 다시 한번. 잘 안 느껴지시는 분들은 발을 조금 더 뒤로 보내시면서 늘려주실 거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가능한 한 허리를 쭉 세워내시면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다시 이것도 5번 진행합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종아리 더 늘어날 수 있도록 늘려주시고 왼쪽, 다시 한번 더 오른쪽 지그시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반대쪽. 우리 그대로 양발 한 발 한 발 손 가까이 걸어오셔서 가볍게 롤업으로 올라오세요.
Binggraefit.
오늘 이렇게 종아리 알을 풀어보는 스트레칭을 해보았는데요. 평소에 하체 부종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 그리고 종아리 알이 고민이셨던 분들, 그리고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오늘 루틴이 정말 힘드셨을 거예요. 종아리 근육은 미용뿐만 아니라 우리 신체 건강을 위해서도 정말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많이 뭉쳐있다는 건 결국 몸 전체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우리 이 스트레칭을 틈틈이 꾸준히 따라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Binggraefit의 발목 얇아지는 운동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함께 따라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스트레칭이 너무너무 좋고 개운하고 시원했다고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또 같이 운동할까요? 안녕!
Binggraefit.